네, 왓어호튜브입니다. 오늘은 안목항 보팅 낚시를 하는데요. 여기는 경포, 이게 뭐죠? 무슨 바위라는데 까먹었어요. 저 이름도. 십자바위인가? 십자바위인가 그래요. 자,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문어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에기 3개를 한꺼번에 달고 한번 지금 쭉 한번 내려볼게요. 를 바꿔서 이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. 자, 한번 자리를 옮겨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위치를 또 바꾸죠. 네, 여기는 미선배 근처에 지금 문어 낚시하러 나왔습니다. 미선배 근처니까 그래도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도전을, try를 계속 하고 있는데, 아직 미선배 쪽에서도 문어 낚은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여기서 한번 해보죠. 왔어, 왔어. 아싸리, 뭐야. 하나 왔습니다. 하나 왔습니다. 하나 잡았어요. 하나 잡았어요. 뭔지 모르겠어요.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. 야, 무슨 녀석인지 보겠습니다. 우와. 오, 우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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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우럭 사이즈. 우럭 사이즈. 나이스. 야, 이거 보십시오. <laughs> 우럭 사이즈. 야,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씨. 우럭 사이즈 보셨습니까? 야, <laughs> 아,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아.
자, 오늘 잡은 우럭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오늘 잡은 우럭 사이즈가 어떤가 한번 보죠. 제가 봤을 땐 25 정도 돼 보이는데 모르겠습니다. 오늘 잡은 사이즈의 우럭이 얼마나 할지 보시죠. 자, 보이시나요? 26입니다. 26 사이즈. 보이세요? 26 사이즈의 우럭 한 마리 오늘 했습니다. 자, 한번 손질을 해봐야겠죠. 자, 26 사이즈의 우럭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하는 거라 가지고 오랜만에 손질하는 거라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지.
한 점 나왔고요. 반대쪽. 더 빼야 되는데. 자, 또 한 점 나왔고요. 나머지는 들어가고. 자, 손질이 끝났습니다. 자, 초보자가 회 뜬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 된 것 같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회 2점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 맛있게 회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회 2점 두 덩이 이렇게 해가지고 진공 포장을 해서 넣어놨다가 저녁 때 먹을 생각입니다. 진공 포장. 자, 다 됐죠? 그러면 옆에 후크를 제끼고, 자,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진공 포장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어놨다가 저녁 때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바로 먹는 것도 맛있는데 좀 냉장 보관했다가 김치냉장고 같은 데 보관했다가 저녁 때 먹으면 훨씬 감칠맛이 더합니다. 네, 어쨌든 지금까지 왓어튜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